좋아, 와배스.
좀 열어봐요.
어우씨, 앞에 안 보여서 운전을 못하겠어. 여러분, 안개가 너무 <laughs> 심합니다. 아, 이 휴게소에선 슈라면이지. 와이프는 돈가스를 먹는다고 하네요.
팔천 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좋아! 와배. 자, 여기가 어디신지 아시나요? 제가 바로 해남에 왔습니다. 자, 겨울철에 저희 충북권이 좀 날씨가 너무 추워지는 바람에 따뜻한 아래쪽으로 내려와 봤는데요. 자, 해남에 와서 맛있는 음식도 먹고 여행도 하면서 배스 얼굴 볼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던져볼게요. 가시죠. 다른 분들이 낚시하고 있어서 사람들 너무 많아서 조금 여기서 하다가 깊진 않네. 연안에 있을 것 같은데. 와, 과연 타지 사람을 반겨줄지. 그렇지. 때린다. 왔다. 작다. 왔는데 짜고. 뭐 저기 걸리고 있어.
짜잔.
응, 왔어. 왔는데 났어 또. 왔어. 응. 드디어 해남배스 얼굴 본다.
다 쳐다보고. 와, 와!
으허. 아, 여러분, 원호교, 아니, 해남에 와서 우선 첫 수를 했습니다. 아, 사이즈도 이 정도면은 한 삼십 후반은 될 것 같아요. 아, 이게 멀리 이동한 보람이 있네요. 첫 수를 했네요. 좋아! 와배스, 해남배스. 조금 더 해보고 배스 얼굴 더 볼 수 있도록 던져보겠습니다. 나이스. 차 온다. 차 온다. 응. 죄송해요. 응? 잡아야지.
잠시 후.
또 다음 찾아본 데가 어딘데?
금호 화천양수.
거기 가, 그럼.
싸늘하다.
응? 그래도 쌀쌀해요.
추워, 추워.
자, 여기는 와보고 싶었던 화원 양수장?
해놨어.
응. 너무 오래 해놓은 거 아니야? 찍힌 거야?
응. 여기 메디얼이야.
맛있어, 한우? 여보 먹고 싶은 대로.
내가 꽃등심 먹을래.
만 먹으면 딱 되겠다.
네.
네. <laughs>
먹고 싶으면 먹어, 이거.
음. 그냥 입에서 녹아 씹지도 전에. 자기야.
응.
식사 밥, 밥.
공기밥 밥 한 공기 먹었어요.
밥 하나 먹었어요. 네, 음료수 두 개. 또 먹은 거 없지, 우리?
음.
십이만 사천 원?
십이만 사천 원?
와.
아, 서운하다, 서운해. 다섯 시밖에 안 되는데 해가 진다고? 오늘이 좀 추운 거예요?
네.
아, 아,
오늘 좀 추운 거예요. 오늘이 많이 추운 거예요, 해남에서.
아, 해남에서 많이 추운 거구나.
제가 이복장이거든요, 항상.
아,
<laughs>
<laughs> 네, 많이 추운 거예요, 지금.
해남에서 많이 추운 날이에요, 오늘이?
어. 아직 시작 안 해.
어,
객실 가면 더 이뻐.
어, 내부도 넓다.
어?
내부도 넓어.
그지?
테라스도 있고.
급하게 그런 거 치고 잘 구하지 않았어?
응. 화장실 또 깔끔하네. 그리고 방이 하나 더 있네. 아, 방에다 거실이구나. 여기 모래사장 봐. 여긴 배스 없겠지?
민물에?
농어.
바닷물에?
안녕. 숙소 다음에도 또 올게.
두 마리인데 한 마리 어디 갔냐? 안녕. 바이바이. 생긴 거 똑같이 생겼어. 잘 있어.
러버직으로 한번 공략해보겠습니다. 수달 있다, 수달. 수달이 왔어. 수달. 응. 저 안쪽에 뭔가 푸드득거린다. 왔어. 짜치 왔다. 좋아. <laughs> 와배스. 배스 얼굴 보기 진짜 힘들다. 왔어. 또 나, 또 나. 아까 전보다 커졌는데? 아닌가? 이게 다 들어있었나봐.
역시 짜치 전문 와배스.
여보, 여보까지 그러면 어떡해. 좋아. 와배스. 아, 이런 녀석들 잡으러 온 게 아닌데. 왔다. 근데 너무 작다, 못 먹어.
왔어. 더 작아진다, 사이즈가 어째? 자기 왔어. 오, 이번에 조금 커졌다. <laughs> 이거 보고 크다 그러면 어쩌니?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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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왔어. 왔어. 오. 작은 놈은 힘 좀 쓰네. 몇 마리째인가요, 지금?
일곱 마리.
일곱 마리째예요? <laughs> 딱 열 마리만 잡으면 되겠네요. 왔어. 오, 힘 좀 쓰는데 이번에? 아니구나. <laughs> 드랙을 차야 되는데 드랙 칠만한 애가 없다. 왔어. 오, 얘, 얘, 오, 얘는 조금 커졌다. 오. 그지? 회전 회오리. 오, 그렇지. 아, 느나네, 느나. 이런 게 바로 느나인가?
그게 리얼 느나지.
사이즈 좋다. 이쪽으로 저기 할게. 어, 나일론 쪽으로. 와, 우와, 크다.
와, 크다, 그지?
졸라 짜치다가. 자, 좋아.
저기, 저기다 대고 해야지.
와배. 먹었다 뱉었다 하는 게.
무거워졌다, 가벼워졌다, 무거워졌다, 가벼워졌다 이런다고.
어, <laughs> 맞아. 그거야. 그게, 그게 입질이야.
으, 자꾸 있다고, 근데. 근데 나는 할 줄을 모르니까, 꼬실 줄을 모르니까.
왔어. 응.
오!
지금 제가 와이프랑 이 아랫마을 해남 쪽으로 여행을 온 김에 배스 낚시도 해봤는데요. 저는 기대를 엄청 많이 하고 갔어요. 기대를 엄청 많이 하고 갔는데 이게 무작정 오면은 큰 코 다칩니다, 여러분. 무작정 오면 큰 코 다치고 이 포인트, 이 진로 계획이나 뭐 에스엔에스나 지인을 통한 조황 정보를 확실하게 얻고 오셔야 배스를 만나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
와배.
와배. 우와, 와, <laughs> 존나 춥다.
진짜 추워.